죽어! 죽어!
잘가.
안 돼!
안 돼! 또 계획이 아니긴
아니면 제가 진짜 자신 있는 게임 한 판 하는 거 어때요?
뭔데요?
뭔데요?
뭔가요?
사과 게임이라고.
그게 뭔지 모르.
사과 게임이 뭐야?
이 숫자 10을 만드는 게임이거든요.
네.
숫자 10!
내기 없이 하죠.
내기 없이.
아, 그럴까요? 내기 없이 할까요?
예, 내기 없이 하죠. 제가
아, 근데 실프님 근데 마인드가 조금 좀 그러시네.
그러면
그러니까 날먹 마인드가 좀, 아, 근데 날먹은 좀 심하긴 하네.
아니, 개첩 빨고 네가 먼저 얘기한다고요? 아, 이게 뭐 제가 얘기하거나 뭐 레나 씨가 얘기하면 알겠는데,
조금 그렇기는 하다. 안 되겠다. 너는
마인드가.
아니 근데 님들 제가 그럴 만한 게 제 중졸이에요.
갑자기 무슨 씨, 갑자기 UFC를.
<laughs> 이 녀석 방패를.
진짜 아 양해 좀 부탁드려요.
갑자기 UFC를.
<laughs> 그거는
템튜브.
링크 왔는데
이게 그 사과 게임이라고 숫자 10을 만드는 게임인데요. 네. 뭐 연습 게임 한번 할까요? 내기
아,
아하.
없이 하자고요?
이렇게?
네, 내기 없이 갈까요?
저는
그러면 돈 내기 말고 좀 재밌는 내기 없을까요?
꼭 내기를 해야 할까요? 저 지금 해보고 있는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졸라 어려운데요?
어떻게 그래서 내기 뭐 할까요? 우리 뭐 푸사빵이라도 할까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개삭방은 뭔 소린데? 갈 때까지 간 거냐고. 어, 뭐야, 시간 제한이 있어?
이 양반아, 시간 제한 없으면 평생 하지 이 양반아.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아, 나는 무조건 다 없애야 되는 그런 게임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재미없는 것 같은데요?
개 못하나 보다. <laughs> 아, 재밌다.
해볼까요?
뭐
연습 게임 첫 판.
그러면은 어떻게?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오케이. 근데 이거 노마이크 진지 빡겜하게 되는데 이거?
어.
<laughs> 이게 하면은 노마이크 진지 빡겜 되는데 이거 괜찮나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에? 뭐라고요?
노마이크 진지 빡겜 되는데 이거 괜찮나요?
어. <laughs>
뭐라고요? 노마이 뭐라고요?
아, 나 재능 없어. 어떡해.
그럼 접어!
안 보여.
그럼 접어!
아 찾을 수가 없네. 좆됐다.
그럼 접어!
<laughs> 그만해, 그만해. 자괴감 들어.
그럼 접어! 아, 54점!
어?
33점 씨발.
58.
아이씨!
33.
근데 이거 연습이었잖아. 근데 이거 연습이었잖아.
아, 나 42.
아니 이거 재미없다. 딴 거 하자.
재밌는데? 재밌는데? 한 판 더? 한 판. 자, 이제 본 게임 갈까?
아 지렁이 게임 이런 거 어때요?
본 게임 갈까?
우리 이거 뭐 구독자 한 40장 할까요?
아니 본 게임 뭐 아니 내기를 왜 해요?
<laughs> 아니, 구독권 10장빵? 구독권 10장빵?
아니 내기를 왜
구독은 난 40장도 좋아요. 네.
아니, 이분 내기는 좀 그런가?
아니, 왜?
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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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브레나님 달콤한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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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면 이렇게 하죠. 2등도 똑같이 내기.
왜?
1등한테.
1등만 벌고
1등이 다 먹기?
아, 1등이 다 먹기?
똑같이 내.
아니, 그런 건 안 되겠는데? 꼴등이 제일 많이 내야겠는데? 안 되겠는데, 그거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꼴등이 10장이고, 꼴등이 10장이고, 3등이 5장이고, 2등은 면제인데?
수고하세요. 네, 가볼게요. 아, 피곤해 가지고.
돈도 고른 놈.
그니까.
<laughs>
와, 어떻게 다 먹고 저럴
아, 네, 이 녀석.
돈도 고른 녀석.
생각을 하지? 진짜 이건 아니다. 솔직히 양심이
인심으로 해줬다.
아니 님들아, 아니
있으면 솔직히 조금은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제 말이요, 제 말이요.
라이어스바는 공평한 게임인데 이거는 아니 제가 저 때문에 안 돼 가지고 이거 너무.
이게 왜? 이게 왜 공평이 안 하는데?
아니 심지어 누군가는 해본 게임이잖아.
에? 돈도 고른 놈.
라이어스바도 레나님 했던 게임인데 그냥 해줬잖아. 왜 갑자기 이제 와서 그러니?
돈도 고른 놈.
아니 근데 그거는 그냥 그거였잖아. 그냥 운빨 게임인데 이거 운빨 게임이 아니잖아, 씨발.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른데?
돈도 고른 놈.
그것도 다 심리전이고 머리 쓰는 게임이야. 당신 똑똑해. 이 게임 keep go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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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너 재능 있어.
얼쏘, 얼쏘.
당신 게임 진짜 잘해.
얼쏘, 얼쏘.
완전 천재 지니어스. 왜 쫄지?
얼쏘, 얼쏘.
아니 그러면은 제가 이 게임 하면 꼴등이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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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얼쏘, 얼쏘.
확정이잖아요. 깍두기 시켜주세요.
왜요, 왜?
그럼 저 5개씩 낼게요.
아, <laughs> 난다 그래.
돈도 고른 놈.
아니 꼴등 확정이잖아.
그러면 잠깐만.
돈도 고른 놈.
그럼 이렇게 하자. 팀전? 2대2?
저랑 팀을 누가 해요?
해야 되는 나야?
저랑 팀을.
이제 제일 잘하는 레나님이랑 <laughs> 실프님이요. <laughs> 나 실프를 먹고 54점.
잠깐만, 탬탬버린 몇 점 나왔다고요? 너불 몇 점 나왔음?
합치면 100점 정도 돼요.
8, 나 58점인데. 아, 진짜 나야!
아니 밸런스가 안 맞아.
아 그러네?
더럽잖아.
아 그러네? 아 너무 너무 그런가?
아니, 아니면 제 점수를 2배를 해주세요.
아, 두 배는 에이.
두 배는 장난하나.
에이, 뭐야, 이 사람.
<laughs>
돈도 고른 놈.
돈도 오른 놈.
아니 플러스 20, 플러스 20. 아니 플러스 20.
돈도 오른 놈.
돈도 고른 놈.
돈도 오른 놈. 돈도 오른 놈.
진짜로.
돈도 고른 놈.
돈도 오른 놈.
아니 왜 돈독이냐고.
여기도 게임 따라와.
내가 꼴등 확정인데 씨발.
돈도 오른 놈. 나랑 레나님 오늘 그냥 다 닥치고 상납했는데 돈도 오른 놈.
아니 알았어. 그러면 15점만 줘.
하겠다고 해라.
돈도 오른 놈.
15점만.
아, 15점 인정.
그러면은 오케이.
이 돈도 고른 놈.
10점 인정.
15점만 주고
10점.
15점.
10점 인정.
팀전에.
여러분, 15점 생각보다 커요.
10점 인정. 10점. 10점 어때?
15점.
아니
10점.
존나 커, 15점.
10점. 10점.
님들 지금 평균적으로 탬탬버린 54, 달콤레나 58, 너불은 점수 미상, 나는 33.
야, 근데 너불이 내 채팅창에 60점이라는 말이 있는데 진짜냐?
3, 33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아, 억가임.
60점? 저 17점 주세요.
아니 15점. 그럼 이렇게 너불이가 제일 잘하니까 너불 실프팀,
아!
탬탬 레나팀. 그리고 실프한테 15.
너불 5 해.
말.
15.
아니 10점. 10점.
오케이.
10점. 팀전이니까 10점.
실프한테 15점?
10점.
15점 주면 팀에서
10점.
15점.
할게.
10점.
아, 15점은 너무 크다.
15점.
팀전이니까 10점 어떤데?
10점, 10점.
10점. 10점. 팀전이니까 10점.
점으로 깎아야 돼.
어이, 그럼 안 하지.
오케이 오케이. 12점. 12점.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laughs> 아, 15, 아, 14점.
아니 솔직히 에바다. 나 솔직히 12점.
아, 나도 더 이상 안 돼. 14점 아니면 안 돼.
12점. 아 그러면 13점. 오케이 13점. 13점.
아, 13점.
어, 그럼 가운데서 만나. 13점 해. 어, 13점 해.
솔직히 맞잖아 이거. 인정해야 돼. 레나님 우리 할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지?
잠시만요.
빡겜 가자. 빡겜 가자. 1 시작!
안 보여, 어떻게? 나 갑자기 안 보여. <laughs> 잠깐만. 나 안 보여. <laughs> 나 안 보여.
그럼 접어!
아니 자괴감이 너무 들어서 못하겠어요 게임.
<laughs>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니 벽이 느껴진다고 하기 싫다고 괴롭다고 괴롭히는 거라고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야 몇 점 나왔어?
나 59점.
나 30.
레나 달콤 레나 몇 점임?
76.
아 뭐야? 아 내려치기 했네.
레나 캐리, 레나 캐리. 다들 몇 점이야? 내가 방송 찾아볼게.
네.
너불이 일단은 62점.
아.
실프 몇 점인지 볼까? 36점에다가 10. 에이, 기분이다. 15점 추가요.
아 이건 공사, 야 이건 공사 쳤다. 이건 진짜 인정 못해요.
<laughs> 아이, 공사는
아 공사는 기분 나빠서
아니 40점이 어떻게 70점이 돼요?
한 개씩만
돈도 고른 놈.
돈도 그런 놈.
돈도 고른 놈.
돈도 그런 놈.
돈독은 니들이 올랐지.
돈도 그런 놈.
야.
돈도 그런 놈.
아 돈독은 너희들이 오른 거지.
돈도 그런 놈. 진짜 돈도 그런 놈.
내기 싫어서 돈도 고른 놈.
진짜 돈도 그런 놈.
아니 점수가 2배가 됐네.
돈도 고른 놈.
아니 40점이 76점이 됐는데
진짜 돈도 그런 놈. 돈도 그런 놈.
돈도 고른 놈.
어떡해요?
돈도 고른 놈 빨리 내놔라.
이거 한 번에 못 내주냐? 지금 그렇게 많이 먹고 이거 한
빨리 내놔라. 돈도 고른 놈. 다 가져가라.
아 한 번 내줄게.
번에 돈도 그런 놈.
한 번 내줄게. 한 개 한 개 낼게.
돈도 고른 놈.
돈도 그런 놈. 한 개는 장난 안 하지. 먹은 게 100개인데 돈도 그런 놈.
그러니까
난 못 먹었어.
<laughs> 돈도 그런 놈. 5개인 줄 장난, 3개는 장난.
니들이 돈독이 올랐지 이 자식들아.
돈도 그런 놈. 돈도 그런 놈.
<laughs> 이 뻔뻔한 놈들.
돈도 고른 놈. 내놔라.
15점이나 추가해줬는데 돈도 그런 놈. 그러게 네가 좀 잘 찾든가. 돈도 그런 놈.
가볼게.
우리 구독권 몇 개 줄지를 안 정했네. 팀전으로 바꾸고.
어 그니까 안 정했어.
돈도 그런 놈.
아 이거 연습 게임이었고
아,
어 맞네. 야, 팀전 하고 나서 안
옛날에 정해서
연습 게임이었다고?
정했네.
어 연습 게임이었고 이번에
그럼 한 판 더 해. 그럼 한 판 더 해. 이제 본 게임 가자. 본 게임 가자.
한 번 더 해.
제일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 팀이었잖아. 그럼 달콤 레나랑 실프 팀 해야지.
아 맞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랑
레나랑 나랑
맞잖아.
너블팀.
팀하고 어.
어 맞잖아.
나랑 너블팀.
그럼 플러스 15점 해줘요. 진짜 저거 33점 저거 안 돼.
15점 줄게. 15점 줄게. 15점 줄게. 잠깐,
안 할 건 아니죠?
야 이
15점 주면 진대. 15점 주면 진대. 10점, 10점. 돈 또그로 돈.
어 10점 10점.
돈 또그로.
도도 그런
12점, 12점 주면 10개 걸게.
어떻게 할래, 너 보라.
11점.
11점 주면 5개 걸게.
<laughs> 12점.
그럼 12점, 12점, 12점.
12점은 줘라.
거기서 더 안 돼.
12점.
12점까지.
준비하시고
간다.
아, 제발 집중해.
쏘세요!
집중해, 집중해.
실프야 7 더하기 3은?
닥쳐! 보인다 보여 보인다 보여. 아 나 시간 없는데?
아!
아!
와, 됐다.
하나 더 할 수 있어.
야 이겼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네.
야 레나야! 78점.
뭐?
어?
아 지랄하지 마!
와, 진짜 이건 나 이거 고소할게.
아 이거 인정 못해.
아, 고소할게. 진짜 이건 고소할게. 이건 진짜 고소할게.
아니 찍는 거보다
와, 돈 떠오른 놈.
잘하긴 했는데 돈도 오른 놈이긴 하다.
진짜 고소할게. 진짜 고소할게. 이건 진짜.
야 돈독이 씨발 얼마나 오르는 거야 저 새끼는.
와, 진짜 얼마나 오른 거냐. 와, 빌드업을 얼마나 한 거야?
잘하긴 했는데.
집에 빚 있어? 왜 이렇게 급해?
진짜, 와, 대단하다. 진짜 이건 진짜 고소할게.
집에 빚 있냐고 왜 이렇게 급하냐고.
아, 이건 진짜 고소할게.
잘하긴 했어.
아니 진짜 뭐 한 판 할 때마다 2배씩 올라 이 미친 새끼들은.
이건 솔직히 고소할게. <laughs>
난 계속 60점이라고!
실프가 레나님보다 높은 건 아니잖아. 이거 고소할게 진짜.
아니 나도 상상도 못했음.
1등을 붙여줬더니 1 고소할게 진짜.
아니 왜 나랑 팀하는 사람마다 진짜 어?
나 60점이야.
했는데 돈도 오르긴 했다.
난 평균이야. 난 아까부터 계속 59, 60만 했어.
아니 왜 내 반대편만 점수가 두 배씩 오르냐고!
그럼 너불이 잘못이잖아. 뭐야 이거.
너무 잘못이네. 그럼 운 없는 놈.
이게 왜 잘못이야!
이건 이제 솔직히 아니잖아. 다시 짜. 밸런스 안 맞아.
아니 뭐 실프는 잘하시긴 했네요.
아 10개는 주고 해야지.
아니지. 그러면 전판은 왜 안 줬는데?
잘하시긴 했는데.
전판은 왜 안 줬는데?
그렇지, 그럼 전판도 졌어야지 실프야.
그렇게 보면
그럼 전판도 줬어야지. 이거 아니지. 이 돈 또 고른.
야 10개는 다시 해야지.
근데 전판도 지면 안 되지.
야, 이럴 거면 개인전해.
근데 지금 건 정산하고.
아니?
아 정산 안 하고.
뭔 솔? 진짜 돈 또 고른 놈?
진짜 뭔 솔?
이 돈도 오른
돈 또
아, 절대 안 함.
와
오른 년,
절대 <laughs> 진짜
진짜.
놈.
절대 안 함.
돈 또 오른 놈, 돈 또 오른 놈,
돈 또 고른 놈?
알았어.
돈 또 오른 놈.
시작! 아 좆됐다. 아. 아.
아, 이거는 나는
그럼 접어!
왜 안
야 몇 점이냐 너네?
아, 이거 안 긁혀.
50.
나 81.
보이냐고! 54.
나 72.
8. 안 할래.
무효. 인정?
돈도 오른 놈.
<laughs>
돈 또 오른 놈, 돈 또 오른
돈도 오른 놈.
무효고?
놈.
무효고?
뭐야.
돈도 오른.
다 묻고 그냥 찐막?
아 묶었지 마. 아까 나도 이겼는데 넘어갔음. 쿨하게.
진짜 쿨하게?
찐쿨?
진짜 찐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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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좋죠.
난
찐쿨?
쿨 좋긴 한데.
쿨해서 뭐 안 쿨한 사람 여기 없지.
오케이 준비해.
아니 뭐 쿨 좋긴 한데.
오케이, 준비해.
아니 근데 저 1등 했는데.
잠깐만,
찐쿨?
저도 1등 했는데 저
준비.
그럼 묶고
아니 쿨 좋아하긴
돈또 그런 년.
<laughs>
하는데.
돈또 그런 년.
<laughs>
돈 또 오른 년, 돈 또 오른 년, 돈 또 오른 년.
찐쿨. 시작.
이게 뭐야?
진짜 너무 개빡김 간다.
이게 뭐냐고.
아!
아,
아, 망했어!
아!
아. 다들 어떻게 됐어요?
나 60점.
50점.
나 51점.
62? 나 62인데?
그러면 다들 레나한테 쏴! 다들 레나한테 쏴!
이건 이제 줄만하다.
<laughs> 이건 솔직히 인정. 이거 안 주면 진짜 돈 또 오른 놈들. 진짜 돈 또 오른 놈들.
이건 진짜 돈 떠오른 놈이야.
진짜 돈 또 오른 놈들.
이건 닉네임도 돈 떠오른 놈으로 바꿔.
진짜.
그래, <laughs> 그렇지.
줬어.
돈 또 오른 놈.
야,
레나!
이제 이 게임 꺼내지 마, 알겠지?
축하해요, 레나님!
아니 근데 고맙다고 구독과
아니, 합방비를 얼마나 낸 거야? 앞으로는 그냥 부르지 마세요.
<laughs> 나 왜요?
굶어 죽겠어요.
뭐라는 거야? 진짜 굶어 죽을 사람은 따로 있는데. <laughs>
<laughs>
아, 받기만 할 수 있었는데.
저 돈 떠오른 놈들
돈 또 오른 놈.
아.
돈 또 오른 놈.
어?
돈 떠오른 놈.
돈 또 오른 놈.
네, 실프야, 너 많이 급하니?
어.
진짜 이번에 찐막 팀전?
안 해요.
갈까? 난 자신 있어.
안 해요. 이 게임 안 해.
괜찮아, 실프야.
아, 재밌는데?
나
안 해,
진짜 찐막
있잖아.
안 해.
팀전?
실프야, 나 너랑 1점 차이였어. <laughs>
4명.
2대2?
나 그 고점판 빼고는 다 고정 꼴등이었는데 이게 하고 싶겠니?
아, 그래? 그럼 실프 레나 탬탬 너불?
그래, 가자.
가자.
오호. 막판?
에?
될지도 몰라.
가자고?
가가?
어.
서로 5장씩? 어떻게?
김실프 분노에 사과 솔랭 중
오케이, 5장씩, 5장씩.
5장씩.
크크.
하나, 둘, 셋, 고!
아, 괜히 했다. <laughs> 하지 말걸. 안 보임.
어머니, 절 버리셨나요?
몇 번을 버리시는 거야? <laughs> 몇 번을 버리는 거야?
이 정도면 거둘 생각이 없으신 거 아닌가요?
아! 나 졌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무라!
야, 이겼다, 레나야. 나 74.
어?
돈도 그런 놈. 잘하긴 했는데.
돈도 그런 놈. 무효야, 무효.
나
아, 당했다.
돈도 그런 놈.
아, 또 당했다. 나 돈도 그런 놈한테 주기 싫으니까 내가 레나님한테 줌.
아, 나는 실프한테 얼마나 빨리는 거냐.
아, 이 게임 왜 재밌냐? 찐마?
아, 나 못 듣긴 해.
한 판 더?
찐마? 가?
아, 난 다 빨리고 있다고! 이거 사과게임!
너구리랑.
아, 씨발, 마인크래프트 키던가, 씨발!
이번에는 약간 보너스니까 구독권 2장 걸고?
아, 5장.
5장? 그러면 팀 어떻게 짤 건데? 그럼 너구리가 골라. 너구리가 골라.
해야지. 달콤레나 너불 한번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실프 고점 제발 부탁할게. 나도 진짜 열심히 할게.
지면?
나도 열심히 할게.
문제.
<laughs> 왜 나 문제냐고. 난 이상 하고 있다고.
나 진짜 노마이크 빡겜 해볼게. 나 진짜 노마이크 빡겜 해볼게. 나 진짜 노마이크 빡겜 할게. 죄송해요 시청자 여러분. 저 진짜
1. 아, 이 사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봐.
아, 안돼! 미안해.
와. 야, 점수 공개하기 전에 리겜 할까?
리겜 리겜 인정.
아,
리겜 인정. 리겜 인정. 그러면은 3명이 인정했네. 그러면 리겜 가.
아니, 난 아직 말 안 했어.
아니, 리겜 해.
너구리는 어떤데?
리겜 제발 리겜 해.
아, 이거
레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난 리겜 하고 싶다.
리겜 하자.
야, 리겜. 오케이, 묶어 가. 묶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3일 한다. 3일 한다. 아, 리겜?
와!
리겜? 리겜 리겜?
리겜.
난 나쁘지 않아. 난 나쁘지 않은데.
반대.
리겜 리겜.
난 반대. 난 반대.
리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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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겜.
난
2대2인데 이러면은 가위바위보 하죠.
그래, 대표가 한 명 나와서 가위바위보 하자.
어디서 말로 하면 됩니까?
디코 메시지를 나한테 보내. 진짜 공정하게 할게.
오케이.
이거 간다.
리겜? <laughs> 가위바위보 리겜 하면 안 돼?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돼?
아니.
가위바위보 리겜! 가위바위보 리겜! 가위바위보 리겜! 가위바위보 리겜! 오케이? 내가 너불한테 5개?
아, 야, 10개 빵이었잖아요.
아니, 5개인데?
아, 10개 빵이었잖아.
5개였어.
내가 언제 10개라 그랬어?
5개였어.
5개지. 돈도 그런 놈. 돈도 그런 놈.
돈도 그런 놈.
돈도 그런 놈. 다섯 개 하고 한 판 더?
진짜 5개, 나 10개 해야 돼.
아니, 나 안 해. 나 이제 이 게임 안 해. 못하겠어. 나 너무 힘들어.
아, 그래? 재미없네?
사과게임 재밌다.
재미없는데?
라이어스 보드보다 낫네.
둘 다 재미없는데? 그럼 내가 재밌는 게임은 언제야?
진짜 개노잼.
너네 안 되겠다. 너네 트리키타워로 따라와. 해본 적 없는, 자, 몰라.
트리키타워 자신 있냐 근데 점례야? 너 이걸로 내 여동생 됐잖아.
야, 김점례, 내가 이겼네.
아니 그래서
오빠라고 불러라.
아니야. 아, 그렇네. 앞으로 실프님이랑 대화 안 해야겠다. 아, 그랬나?
자신 있냐?
아, 이게 오빠방이었어? 그러면 트리키타워 삭제.
에이, 원래 명절은 돈 쓰시는 분들이잖아요.
<laughs>
매번 그러시면서 오늘따라
<laughs> 이게 내 홈그라운드가 아니었어?
이었어 0대0.
그럼 나 어디야?
오늘 보고도
내 홈그라운드는 도대체 어디냔 말이야. 내가 자존감을 채울 수 있는 곳은 어디란 말이냐.
할만해.
<laughs> 그럼 나 더 이상 부를 데가 없어. 아, 이게 처음인 사람 있으니까 이 타이니컵 한 판 연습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본 게임 하면 될 듯?
아니 이거 내기 또 해요?
<laughs> 트리키타워로 따라와. 그냥 내가 뭐라도 이겨야겠으니까 일단 들어와. 돈 안 걸어도 되니까 나의 명예라도. <laughs> 명예라도. 근데 이래놓고 내가 지면 어떡하냐고. 이거 연습판이야.
잠깐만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내려.
내가 누구야? 나 키보드에 방향키 없어요.
모르고 해서 기억이 안 나. 기본에 방귀가 왜 없어?
안 돼! 아니 저
JK.
연습이니까 대충 해.
그러니까
대충 해.
JK, JK, JK.
텍스트 하느라 뭐야, 나
연습판이야.
1등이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왜 3등이야?
아, 미안해. 아, 이게 내가 너무 나만 잘하는 게임을 했나? 어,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양악을. 아, 이거 아닌데.
이게 듣고 있기 힘드네 이거.
진짜 계열받아요.
답답.
이거 직접.
시작이야.
이 게임은 하면 안 될 것 같긴 하네.
밸런스가 안 맞네. 딴 거 할까?
밸런스가. 나 근데 자존감 다 채웠는데? 다른 게임 할 사람?
아 아니야. 가자.
응?
<laughs> 이걸 진짜 하자고?
한 판 해야지.
진짜 하자고?
뭐야, 뭐야.
이거 진짜 해야지.
아니, 이거 너무 미안한데.
그러면 3, 4등이 1, 2등한테 10개씩?
아니야.
뭐 10개야 5개 해.
이거 너무 양아치야.
정신 나간 돈똥으로 놈.
이거 너무 내가 양아치야.
아 이건 걸면 이건
이 판 한 판 줄게.
어, 끝. <laughs> 아, 너무 쉽다.
아니, 너무, 너무 나랑 실프만
아예.
딱 민망한 탬탬이면 대추.
알아가지고 게임이 재미없다. 이 게임은 <laughs> 다시는 키지 않도록 해.
와, 맨날 맨날 해야지. 트리키타워.
나가, 나가. 아, 너무 못해.
이렇게 한 번만 더 해요.
아니, 너무 못해.
재미 있었.
안 돼!
아니, 이게 죄책감이 든다니까?
안 돼!
안 돼!
아니, 너무, 그러니까, 죄책감이,
평생 모르게 하려고.
저 말이 더 상처야!
아니, 죄책감이 든다니까, 진짜로.
툴툴거리다가 성공했네. 난 잘한다고는 안 했다.
포멜 파티는 너무 오래 걸리는데, 게임이. 아, 근데 아니, 이 사람들한테 고기 굽기 게임은 좀.
그게 뭔데? 나 뭐든 하고 싶어.
<laughs> 나도 그다음 와, 고기 고기 게임.
나 잘하고 싶어.
아니.
나 고기 게임 좋아.
달라요.
아니면 안 되겠다. 다들 짜장면 빨리 먹기 4개 하자.
<laughs>
내가 13초 걸리거든 한 그릇.
아니, 어떻게 13초야? 그럼 내가 방을 만들어 놓을게.
예.